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서 제가 이 빨간색 이동평균선을 빠지는 경우를 좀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dominance가 반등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여기서 추가적으로 빠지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비트코인이 어쨌든 얘가 여기 위로 올라타게 되면은 이런 수렴의 연속이 되는 거지만, 그게 아니고 여기서 저항을 맞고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긴 음봉이 떴을 때 요 위에 이십오 일선 부근을 다음 종착지로 볼 가능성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아마 그동안 알트가 단기적으로 좀 올랐기 때문에 이에 따라 좀 눌림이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리스크 관리에 대한 부분, 그리고 항상 분할 익절을 생활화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일단 그렇게 대응을 하시고 있다면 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주말에 굳이 또 영상을 올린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위로 올라타면 상관이 없지만 떨어지게 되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인지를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하는 거고, 업비트를 보면요, 순환 펌핑이에요. 이럴 때 좀 불안하니까 밈코인들 위주로 오르고 있고, 특히 뭐 도지나, 그리고 도지가 좀 오른다 그러니까 시바이누 또 마찬가지로 봉크 다 밈애들이 오르고 있죠. 그리고 페페, 무댕, 그 다음에 이클도 괜찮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 피뢰침을 뚫고 계속 가줘야 이게 개미털기가 되는 거지, 그게 아니고 여기 거래량도 좀 뜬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고 음봉 음봉 뜨면서 눌림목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너무 급하게 불타게 할 필요 없다. 그리고 이더리움 계열은 제가 진작부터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와서 들어간다기보다는 분할 익절을 한번 들어가고 기다리는 형태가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도지도 마찬가지로 잘 가고 있죠. 얘도 아까 말씀드린 거 똑같은데 이 피뢰침을 넘어가면은, 그쵸? 넘어가면은 괜찮은데 그게 아니면 여기서 못 멈추고 이렇게 수렴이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여기서 더 크게 이렇게 수렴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을 만들려면 일정 부분의 현금 비중이 있어야 되고, dominance 오르는 거 대비해서, 오른다는 건 반등이에요. 반등을 대비해서 비트코인 비중도 어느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되고, 알트도 마찬가지로 들고 가면서 쭉쭉쭉 계속 끝까지 들고 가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는 분할 익절 해가면서 대응하는 것이 가장 여러분들의 그 투자 리듬에 가장 맞을 수 있다. 왜냐면 한국 사람들은 마른 장투지, 그죠? 그게 안 돼요. 그리고 굳이 그렇게 할 필요도 없다는 거. 여러 번의 상승장, 하락장, 상승장, 하락장, 조정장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성향을 다 알았, 아셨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저희 멤버십도 보면은 이래요. 진입가가 있고 그다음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일부 익절 이백오십육 원, 삼백십오 원, 그러니까 도지코인으로 예를 들면은 이 차 익절까지 지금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백 원대 한번 익절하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삼백 원대 초반에 또 이렇게 익절을 하고, 그 다음 또 위에 다음 타겟 가고, 그러다 보면 올라갈수록 물량을 점점 던다는 거죠, 익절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때, 또 다른 것들, 왜냐면 순환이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얼마 전까지는 이더리움 계열이 잘 갔다, 혹은 그 이전에 메이저 alt들 그리고 미국 코인들, 그러니까 뭐 에슨스리나 뭐 헤데라나 이런 애들이 갔다면 또 다른 애들이 가고 자발트가 가고 이렇게 순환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익절하고 갈아타고 익절하고 갈아타고 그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대응을 하면 가장 베스트인 것 같다. 자, 그리고 스테이블 양이 또 올랐습니다. 정말 하루마다 이렇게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보면 유에스디티도 좋고 유에스디씨도 상승세가 좋아요. 그렇다는 건 이때 움직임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여기서 이렇게 오를 때는 유에스디티가 거의 멱살 잡고 올린 건데, 이때 이천이십일 년을 보시면 이때는 유에스디씨랑 유에스디티랑 다 올랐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러한 움직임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가속화 구간을 만들게 되면 엄청난 장이 펼쳐질 수가 있다. 그런 기대감을 줄 충분한 여지가 있다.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재료들인 게 뭐냐면 트럼프가 코인 규제에 대한 지니어스 법안을 결국 서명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보면은 뭐냐, 스테이블 코인 준비금을 미국 달러 또는 기타 유사한 유동자산으로 일대 유지하는데, 이게 사실 유동자산이라는 건 뭐 금이나 국채나 이게 나중에 되면 비트코인도 될 거예요. 그리고 뭐 그 다음에 되면 뭐 이더리움도 될 것이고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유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 결국은 이게 훨씬 더 안전한 형태로 관리가 된다는 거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을 더 많이 발행을 하겠죠. 더 많이 발행을 하면 더 많은 사용처가 생길 것이고 또 더 많은 게 발행이 될 것이고 계속되는 선순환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거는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트럼프는 암호화폐를 달러와 국가에 유익한 부분이다. 그러면서 자신 행정부 안에서는 암호화폐는 더 멀리 나갈 거다라는 말을 하고 있고, 그리고 미국 내 씨비디씨를 절대 불허한다 라고 아예 금지 법안이 통과가 됐어요. 그렇다는 건 결국 뭐냐, 스테이블 코인을 밀어주는 쪽으로 갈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민간 주도로, 민간과 이제 정부와 같이 협력을 해서 하는 방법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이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 주체가 아마 이제 국가 주도로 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이거랑 좀 성격이 달라요. 사실 이거는 씨비디씨와 가까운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미국이 이제 민간 주도로 여러 개의 발행업자, 그러니까 발행 주체가 여러 기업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대신 발행 주체는 여러 곳에서 하되 이거는 지켜라 이거예요. 준비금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부분은 지켜라. 그럼 훨씬 더 많은 기업들이 참여를 하, 참여를 하겠죠. 그러면 더 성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동안 미국이 강대국으로 되었던 방식으로 그대로 코인에서도 그렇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움직임을 잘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제가 옛날부터 계속 강조드렸던 거, 이거 이거 저평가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얘가 계속 늘어나는데 가격이 그대로거나 빠진다라는 건 이거 저평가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지금 이제서야 우리 눈앞에 좀 보이니까 아, 정말 저평가였구나. 인식 개선이 되는 시기예요, 지금은. 근데 나중에 되면 모르는 사람 혹은 부정적인 사람들까지도 여기에 들어오는 상황이 됨으로써 그때는 엄청난 과열이 생길 거란 말이에요. 그 과열이 생길 때 여러분들은 그 과열에 같이 놀아나지 말고 어느 정도는 익절하면서 대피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바이낸스에서 천 비트코인을 출금을 했다. 정말 좋은 소식이죠. 자, 그리고 보면은 이러한 일정한 사이클의 패턴을 따르는데 이 사이클 고점이 되려면 얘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조금 시간이 남았다. 그리고 올라갈 만한 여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되게 좋은 건데 뭐냐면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다 하지만 이게 되게 좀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블랙록이 이더리움의 staking 허가 신청을 제출했다. 이게 진짜라면 buy and hold가 가능한 상황이에요. 이게 된다면, staking을 하게 되면. 그럼 이더리움을 굳이 현물 이티에프로 사지 않아도 되니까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가 생각보다 저조했는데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서 뭐 이더리움을 보유하는데 staking까지 할 수 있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들고 보유하게 되는, 사서 보유하는 그런 전략이 될 거다. 그러면 엄청나게 이더리움 boom up이 되면, 이더리움이 boom up이 되면 뭐예요? 그 다음에 도미가 떨어져요. 도미가 떨어지게 되면 뭐예요? 알트장으로 시장이 넘어올 수 있는, 그러면 이더리움 다음에 오만 가지 이티에프 얘기를 한다던가 아니면 직접 투자를 한다던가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 되게 재밌게 벌어지는 상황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지들이 많이 남았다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오늘 전달할 것들은 거의 다 전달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하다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보시면 제가 이렇게 어제도 애매한 자리에서 유지하고 있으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원칙 지켜라 이렇게 브리핑도 해드리는데, 이 이후에 알트들 조정 나오고 비트 조정 나오고 도미도 조금 반등 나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브리핑과 그 다음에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고 언제 손절해야 되는지 직접적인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뭐 도지나 이클, 뭐 사인, 이다, 그다음에 뭐 사하라 A, 요즘 잘 갔던 이더리움까지 뭐 크레딧 코인 마찬가지로 다 괜찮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움직임 속에서 여러분들이 다 오르는데 내가 뭐 손해를 보고 있다거나 아니면 수익 자체가 좀 덜 있다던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을 가입을 하시면 되는데, 멤버십 가입하는 방법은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해주시고, 혹은 영상 설명란에 멤버십 가입하기 링크가 있으니까 거기를 들어가셔도 되고요. 들어오셔서 유튜브 커뮤니티에 들어오시면 유튜브 커뮤니티 여기에 이제 회원 전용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회원 전용. 거기에 이제 멤버십 브리핑방과 그 다음에 카카오톡 소통방 두 가지 주소가 있는데 여기를 전부 다 여러분 들어오셔서 들어올 때 여러분들 유튜브 닉네임과 동일하게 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선물방이 있어요. 선물방은 이게 멤버십하고는 다른데 멤버십은 현물이고요.
선물방은 선물만 하는 사람들을 위한 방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포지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그다음에 요즘 청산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저희는 청산 이런 게 없었다라는 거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이번에도 여기 타겟을 가고 이 차 타겟 가고 또 위로 올리면은 이때 손절이 한번 나고 그 이외에는 다 타겟을 이렇게 갔다. 녹색 체크 표시가 다 타겟을 간 거거든요. 이렇게 갔다. 그래서 도움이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있는 선물방 가입 신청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어, 주말 동안 움직임이 조금 변동성이 있거나 혹은 아예 횡보하거나 둘 중 하나로 갈 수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또 제가 어, 영상 또는 브리핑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